안녕하십니까. 저는 권동주라고 합니다. 여수에서 순천으로 이사를 와 전라남도 척수장애인협회를 알게 되어 회원으로 가입을 하였습니다. 많은 사업에서도 보장구 수리 사업을 통해 저희 휠체어가 새롭게 탄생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업이 많아 보다 많은 척수장애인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음을 좋겠습니다. 전라남도 척수장애인협회 설립 기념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휠체어 여행 탐방에 참여할 남도 여러 지역을 여행하며 많은 경험을 했다. 지난 겨울 제주도의 비바람 맞으면서도 해안 산책로, 해안 산책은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 되었다. 화상생활과 호흡기를 치료하고 있던 내게 이렇게 용기를 내게 도움을 주신 전남 척수협회에 감사 전합니다.
저는 전남 나주에 사는 조경아입니다. 저는 삼십여 년 동안 집안에서만 생활했는데 삼 년 전에 전남지부 척수협회를 알게 되었고 그 척수협회를 통해서 제게는 너무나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조모임 프로그램을 통해서 같은 휠체어 장애인들과 전남 곳곳을 다니면서 휠체어 장애인들도 얼마든지 문화생활을 즐기면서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척수협회를 통해서 탁구를 알게 되었고 지금은 전문선수 등록을 하고 그 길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처럼 많은 장애인들이 집안에서만 생활하지 말고 밖으로 나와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 당당한 사회 일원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